드라마 태풍상사 10회의 마지막 장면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표박호가 차선택의 멱살을 잡고 "내 차용증 어딨어?! 라고 절규하는 순간 강태풍은 아버지의 낡은 장부에서 1989년에 찢겨나간 페이지를 발견했죠. 이 두 사건이 어떻게 연결되는지가 11회를 여는 핵심입니다. 10회 명장면이었던 태국에서의 위기 탈출 장면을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손전등과 필름으로 즉석 영사기를 만든 것은 단순히 강태풍의 기지가 빛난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오미선의 꼼꼼한 데이터와 강태풍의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만나 위기를 돌파하는 태풍상사팀의 정체성이 확립된 순간입니다. 기록은 기억보다 선명하다는 아버지의 말이 이 팀의 강력한 무기가 된 것이죠. 이 과정에서 고마진 과장이 오미선을 최고의 상사맨이라고 인정한 장면은 90년대 여자는 상사맨이 될 수 없다는 낡은 편견이 깨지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헬멧 140개라는 실패를 겪었지만 팀은 그보다 더 중요한 신뢰와 존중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의 순간 "난 기록보다 추억이야" 라는 대사와 함께 첫 키스 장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이후의 반응입니다. 키스하면 사귀는 것이라는 강태풍의 90년대식 아날로그 사고와 사귀자는 명확한 언어적 정의를 원하는 오미선의 현대적 관점이 충돌하죠. 이는 단순한 연애 스타일의 차이가 아니라 90년대의 가치와 현재의 가치가 부딪히는 드라마의 핵심 주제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을지로 사무실을 매매하고 친구의 호프집에 태풍상사 2.0을 차리게 되죠. 여기서 강태풍이 직원들에게 고개 숙여 사과하는 모습은 그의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제 모든 미스터리의 핵심인 차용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표박호가 그토록 찾는 1989년 8월의 차용증은 강진영 사장 금전출납부에 찢겨나간 기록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작가는 강진영 사장이 쓰러졌을 때 표박호가 병실까지 찾아와 초조하게 무언가를 중얼거리던 모습으로 복선을 깔아왔습니다. 그렇다면 10회 마지막 차선택의 행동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녀가 표박호에게 직원 명부를 넘기는 장면은 영락없는 배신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마도 차선택은 과거 원단 사기 사건의 약점을 잡혀 표박호에게 협박을 당했을 것입니다. 표박호는 차용증을 찾아오라 압박했지만 차선택은 결국 그것을 찾지 못했고 우선 직원 명부 같은 덜 중요한 정보를 넘기며 시간을 벌려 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녀 역시 차용증의 행방을 모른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차용증과 찢어진 장부 원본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 강진영 사장 본인이 숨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 예측이 오가고 있습니다. 구명관 이사가 아끼던 난초 화분 속일까요? 아니면 태풍상사의 현판 뒤나 아버지가 아끼던 레코드판 자켓 속일까요? 심지어 태풍이 부적처럼 챙겼던 아버지의 명패 아니라는 설도 유력해져. 하지만 최근 가장 설득력 있게 떠오른 예측은 바로 단체 사진 액자입니다. 근거는 이렇습니다. 태풍이 호프집으로 이사한 새 사무실에서 혼자 찢어진 장부를 보고 있을 때 의미심장하게 형광등이 깜빡였죠. 그리고 카메라는 벽에 걸린 태풍상사 전 직원의 단체 사진을 비춥니다. 이것이 바로 제작진의 강력한 암시라는 분석입니다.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그 사진 액자 속에 모든 것을 뒤집을 찢어진 장부 원본과 차용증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만약 태풍이 이 차용증을 찾게 된다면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이것은 1989년 표박호가 강진영 사장에게 빌린 3억 원에 대한 문서일 것입니다. 하지만 1989년의 3억 원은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엄청난 거액입니다. 왜 빌렸을까요? 가장 유력한 예측은 이것이 단순한 빚이 아니라 범죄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과거 태풍상사에 큰 손해를 입혔던 원단 사기 사건이나 그와 유사한 불법적인 일의 주범이 바로 표박호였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사건을 수습하거나 혹은 관련자에게 입막음용 뇌물을 주기 위해 3억 원이 급히 필요했던 것이죠. 강진영 사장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고 표박호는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며 돈을 빌렸을 겁니다. 그래서 강진영 사장은 그에게 3억 원을 빌려주되 그 사유를 명확히 적은 차용증을 받아낸 것입니다. 즉 그 차용증에는 나 표박호는 내가 저지른 수입원단 사기 사건을 수습하기 위해 강진영 사장에게 3억 원을 빌린다 는 식의 자백서에 가까운 내용이 담겨 있을 겁니다. 금액은 더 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용증은 표박호가 강진영 사장의 죽음에 직접적으로 연루되었다는 살인사건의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3억 원이라는 빚을 갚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무너뜨릴 범죄 자백서를 영원히 없애기 위해 의식이 없는 강 사장에게 해를 가할 가능성까지 열리게 되는 것이죠. 이제 11회 예고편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갑자기 구명관 이사가 사이비 종교에 빠진 모습이 나오는데 이는 단순한 개그 에피소드가 아닐 것입니다. 태풍상사는 국가 주요 사업 경쟁 입찰이라는 큰 기회를 앞두고 있고 이 입찰을 따내기 위해선 경영부 실세였던 구명관 이사의 경험과 노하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결국 구이사를 구출하는 미션이 팀의 생존이 걸린 문제가 되며 이 입찰에서 당연히 표박호의 회사와 맞붙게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11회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1. 국가사업 입찰을 위해 사이비에 빠진 구이사를 구출하는 작전. 2. 그 입찰을 둘러싼 표박호와의 전면전. 3. 이 모든 것의 기폭제가 될 단체 사진 액자 속에 3억 원짜리 자백서의 행방을 쫓는 미스터리. 여기에 우리 이제 사귀자 라는 말을 기다리는 미선과 태풍의 로맨스도 있겠죠. 11회를 보실 때 이 질문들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차선택은 과연 자신의 실패를 태풍에게 고백하고 진정한 아군이 될 것인가? 태풍은 차용증을 손에 얹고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만약 여러분이 태풍이라면 그 차용증을 개인적인 복수에 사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무너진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아버지의 뜻을 좇는 더 큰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11회부터 시작될 진짜 이야기는 강태풍이 어떤 상사맨이 될 것인가에 대한 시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밤 9시 10분 TVN 본방에서 확인하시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드라마 가이드 루체 드라마였습니다.
A fragile chaos, a radiant child. Are you real? Or just a starlight mirage, a fleeting glow, a cosmic collage? Every step I chase but lose.